우리 서버도 막피는 없는 것 같은데 아닌가? 막피 있나?
브라더소다님 추천 감사요.
네, 감사합니다. 아따, 이 형 세네 씨. 어이, 날라야겠다, 날라, 날라야겠다, 날라. 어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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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돼, 도망가! 아우, 씨, 까비. 아, 이 형 좀 치네. 이 정도 버텼으면은 뭐 이긴 거야, 솔직히. 아, 안타 재물 들어갔어? <laughs> 아주 좋았어. 그래, 인간 재물 한번 넣어줘야지. 아, 수류탄 형 방송 보고 있었다고? <laughs> 아, 그래요, 형님. 아, 근데 형도 치시네. 투사였구나. 다크엘프인 줄 알았어. 아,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 아, 나는 오늘 돌릴 때 지금 생각 정리를 좀 끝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지금 딱 완성형이 일단 이거 그 실패했을 때 알비노 피닉스를 좀 채워주면 이게 컬렉이 좀 그래도 많이 올라가거든요. 뭐 스네랑 원명, 원댐, 몸리더, 경험치인데 스네 말곤 볼 게 없네. 그래도 스네 삼 퍼센트는 중요하니까 하는 게 맞겠죠, 형들? 지금 오킹이랑 피닉스 두 개 넣고 나머지는 중복으로 가려고 생각을 했는데, 오킹도 보면 스적에 코네, 피브이피 리더게, 피브이피 리더게 회피 무시 뭐 이런 식으로 좀 뭐 바닥이 좀 올라가요. 예, 그래서 뭐 이렇게 두 개 넣고 아니면 이것까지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욤니르? 욤니르는 물방에 피브이피 리더게 회피 무시에 피통이라. 그래서 지금 이거 두 개에 중복을 세 개 할지 아니면 이거 세 개에 중복을 두 개 할지 <laughs> 안타가 나온다는 생각은 지금 전혀 안 하고 있어. 아, 스네 삼 퍼센트 큰가? 잠깐만, 지금 내 거 이게 스네가 이 정도인데 지금 현재 기준으로 스톤 안 끼고 스적 스네 스적을 좀 더 올리긴 해야 되는데 스네도 중요하긴 하지. 한 백칠십 퍼센트 넘겨야 나중에 유일 뽑았을 때 한 백구십에서 이백까지도 나오니까 뭐 유일 뽑는 건 너무 나중이긴 하다. 근데 그러니까 배지 차고 한 백팔십은 그래 나와야 요새는 어, 쟁도 하더라고. 아니 너무 턴이 잘 걸리니까 아파. 너무 아파. <laughs> 어, 이제 슬슬 한번 해봅시다. 근데 오늘 뭐지? 너무 할 게 없어가지고 나 쿠폰밖에 할 게 없거든 진짜. 예, 이게 너무 좀 허전해가지고 뭐라도 좀 살짝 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형들아, 그 이번에 나온 전투스톤 패키지 어차피 얘네들이 뭐 한정제작 아마도 내놓을 테니까 좀 미리 구매한다는 생각으로 좀 구매를 해볼게요. 음, 어차피 사는 뭐 패키지긴 한데 어, 이거 하나만 좀 가볍게 구매해서 재물 삼아서 좀 넣어주고 그런 다음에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뭐 늘 그렇듯 그냥 인형팩으로 싹 다 갈 거고요. 걔 도야지 마인드라고? <laughs> 고맙습니다. 어. 자, 요거를 이제 명, 전 요새 이제 명코 한 이천만 개 모을 때까지 계속 명코로 갈 것 같거든요. 네 개씩 시원시원하게. 뭐 별로 시원하지 않나? 어, 오만 개 잘 나온다. 좋았어. 말하자마자 썩을 거. 어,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자, 인형팩 열여섯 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아, 근데 요새 개돼지팩에서 뭐가 너무 안, 어우, 이게, 아, 아니구나. 씨. 아, 녹색깔이 있었네. 없는 줄 알았어. 설레어가지고. 아, 개돼지팩이 너무 막 잘 안 나와가지고 좀 까는 맛이 안 나. 막 빨간색도 좀 나와주고, 어우, 그래. 번개도 좀 낚시로 좀, 어? 쳐주고. 그래야지. 번쩍번쩍 해야지. 이건 라라네요. 누가 봐도 라라. 여기도, 예, 뭐가 안 보여요. 누가 나 때려요. 이 형은 또 누구야? 아이, 뭐 몇 명이 오는 거야? 왜 이래? 에이. 왜 이래? 아이, 나 정말. 뱅가드 들어왔구나. 아우, 야, 쩔었어. 나이스. 인간재물 들어갔다. 에이, 잘했어. 자, 인간재물 하나 시원하게 들어갔고 바로 또 갑니다. 지금이야. 지금 영웅 딱 나와야 돼. 어, 안 나와. 재물이 덜 들어갔나봐요. 그죠? 어, 패키지 까고 있... 아니, 형들 행사하고 있는데 반칙이야 이거. 어, 안 돼. 그렇게 하면. 자, 늑돌이 나와주고. 오, 깜짝이야. 뭐야? 아, 파란색이네, 이씨. 아, 사냥하면서 행사하는 게 반칙이라고요? 죄송합니다, 형님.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제가 또 사냥이 너무 마려웠지 뭡니까. 어. 도감작은 또 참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 <laughs> 잽싸게 좀 했어요. 파란색 번개면 초록이. 야, 근데 요새 진짜 영웅도 잘 안 준다, 개돼지팩. 오! 나이스! 좋았습니다. 나이트발드 하나 먹어주고, 한 개만 딱 더 먹었으면 좋겠는데, 한 개만. 역시 인간 재물이 효과가 있었나봐요. 하나만 더 주면 안 되나? 하나만? 어, 아니야.
근데 진짜 재고 랜턴 더럽게 안 나온다. 정말 갖고 싶은 인형인데 죽었다가 깨어나도 안 줍니다. 다른 사람 없겠지? 아, 오케이, 좋아요. 확인 한번 해주고. 아, 형, 이게 요 스톤 패키지는 성물이 그거야. 신비팩이야. 그래가지고 인형으로 가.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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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거의 거의 그냥 파란색인 것 같은데? 어? 야, 자, 자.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아이, 뭐야, 뭐야, 뭐야. 아이, 생존기 빠졌다고! 오케이, 날라다. 어, 어, 나이스. 어, 여기서 죽었지만 괜찮아요. 예, 좋아요. 근데 여기서 죽어도 점수 빠지나? 복구는 안 뜨는데? 아이, 여기서 죽어도 점수는 빠지네. 아쉽습니다. <laughs> 그래도 복구는 안 빠졌다. 성에서 한번 해볼까? 어, 그래도 이 정도면 산 거야. 인정? <laughs> 이 정도면 산 거지. 복구 안 빠졌잖아. 그럼 된 거야. 그죠? 파란 번개, 어, 아니야. 자, 마저 까볼게요. 오케이. 마지막으로 갑니다. 야, 근데 진짜 잘 안 나오긴 해. 그지? 자, 합성 한번 해볼게요, 형들. 이제 인형 합성. 영웅이 하나 나와서 여기에서 이거 무조건 맞아 있다. 오늘 전인 도전 한번 맞아 있네요, 형들. 어, 무조건이네. 자, 요거는 좀 시원, 시원하게 갈라 그랬는데 이게 <laughs> 아, 조, 조졌다. 어, 조졌는데? 너무, 오! 뭐야, 이거. 열 번 했는데 어떻게 일곱 개가 나왔지? 대박. 오히려 좋아요. 파란색. 이게 지금, 어, 딱 여섯 번 되네. 이러면은 이제 내가 여섯 번만 하면은 확정보상이니까 이거를 싹 다 조져도 하나는 맞아 있는 거죠? 안 나와도 진짜 안 주죠? 빌어먹을 놈들 진짜. 하여간 얘네들이 싸가지가 더럽게 없어요. 어? 너무 버릇이 없어. 아니 진짜로 안 주네. <laughs> 시댕. 아, 기분 나빠. 씨. 이러고서 마지막에 주고. 야, 항상 이런 식이라니까. 사람 타이밍이 꼬이게 하려고, 어? 맨날 이래요. 자, 좋아요. 영웅 세 개. 네, 깔끔하게 확정해서 받아주고. 그러면은 지금 인형이 어떻게 되니? 다섯 장. 한 번 도전이래, 한 번. 어. 자, 요거 한 번 딱 도전하고 이제 쿠폰 한 번 달려보겠습니다. 가볼게요. 아, 진짜 안 나올 줄 몰랐다고? 아, 근데 일상적이야. 어. <laughs> 어, 일상적이야. 가자. 바로 확인합니다. 확인! 어, 나왔어? 어, 발키리. <laughs> 또 낚였어, 씨. 아, 까비야. 자, 이제 가볼게요. 네, 발키리한테 또 낚여버리는 일이 벌어졌고요. 재물 좋았고. 자, 이제 안타 도전을 해봅시다.
안타 고르고요. 어, 기존 플랜대로 갈게요. 오킹이랑 알비노 피닉스 요렇게 요렇게 어 요렇게 이렇게 넣고 갈게요. 컬렉 두 장에 중복 하나. 네, 요렇게 넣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쿠폰 확률이요, 뭐 나와 있진 않은데 뭐 엔씨가 말을 해주기로는 뭐 똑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똑같다고. 음. 근데 알비노 피닉스 얘가 그 컬렉이 막 생각보다 엄청 좋진 않더라고. <laughs> 그냥 내성 삼 퍼센트 그거 챙기려고 이제 가져가는 거지. 아, 가보겠습니다. 신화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제가 옛날에 조사해봐, 조사해본 바로는 쿠폰도 합성 확률이랑 이제 똑같더라고요. 어, 똑같더라고. 아유, 응원 감사합니다, 형님. 정말 감사하고요. 자, 한번 눌러 봅시다. 삼, 이, 일, 갑니다! 짝! 안타! 까비고 중복인가? 아, 중복이네. 한 번 더 갈게요. 어, 중복이니까 일 트 더. 자, 일단은 컬렉은 못 채웠고, 음, 한 번 더 도전해보겠습니다. 뭐 여기에서라도, 아, 여기가 아니죠. 여기에서라도 좀 나와주면은 좋긴 좋은데 바로 갈게요. 아, 클릭 미끄러져가지고 성 나갔다고? <laughs> 맞아. 아니, 마우스를 썩을 거 바꿔야 되나? 이거 별로야 이거. 클릭이 안 돼. 기분 나쁘게. 네, 전설업 감사하고요. <laughs> 아니, 신화 도전했는데 전설업 좀 킹받는다 형. <laughs> 자, 음, 이번엔 잘 눌렀으니까 가봅시다. 쓰리, 투, 원. 자, 마지막 결과는 확인! 이번엔 아우, 까비요. 네, 귀여운 아이가 나왔네요. <laughs> 어, 웨링 나왔네, 웨링. 그 법사분들이 이제 서먼 끌고 다니는데 저는 인형으로 또 끌고 다니라고, 네, 깔끔하게 하나 줬네요. 이 녀석은 근데 바닥이 좋은 친구인가요? 컬렉인데 이거? 바닥 좋아? 어, 아, 그래도 뭐 근추댐 올라가고 뭐 나중에 데미지랑 뭐 리덕이랑 이것저것 올라갈 수가 있는 여지가 있는 친구인데 그닥이네요. 네, 확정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바닥 공사 깔끔하게 해서 마무리를 지었고요. 음, 좋아, 잘했어. 이러고 나는 이제 알비노 좀 잠깐 들어갈게요, 형들. 그래, 뭐 바닥 채우는 것도 뭐 나쁘진 않지. 뭐 엄청 좋은 컬렉은 아닌데, 네, 하나하나 또 채워 나가는 거죠. 이번에 인형이 또 막 잔뜩 추가가 돼가지고 하면 되지. 뭐 다음 이제 신화 이력 맞아 있으니까 이제는 진짜로 좀 성물 쪽에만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서 신화 성물을 뽑는 거에 노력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